맛있겠다. 카이신 선배다. 어쩌지? 옆에 얹을까? 앉아버렸다.
맛있어 보이네. 어? 시묘! 어쩌지 어쩌지? 같이 앉을까? 어라, 시묘, 이거 우연이네. 전혀 못 알아봤어. 앉아버렸다.
돼지 사륙은
행복하다.
재밌어 보이네.
잔액이 부족하네. 다시 오렴.
예? 정말이야!
카이신 선배.
시묘.
행복이나 축내고 있는 돼지 자식들아!
기분!
돼지들 먹는 겁니까? 좋아 보이시네.
세 명? 오라! 시묘 있었어?
있었어!
있었어?
식당 카드 빌려줘. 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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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래
진짜 모처럼 카이신 선배랑 같이 있을 수 있는 찬스였는데 분위기 좀 읽으란 말이야.
줄래 줄래. 응? 하하, 그런 거였구만. 시묘, 거래하자. 뒷일은 나에게 맡겨. 야마 카이신, 너도 분위기 잘 못 읽는구나. 임마 따라와.
근데 나스타 못 먹.
오라면 놔.
아, 어.
잘 해봐.
뭐야 이게?
재밌어 보이네.